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방송을 시작할 때 70kg이었고 방송을 시작한 지 4년이 흐른 지금 식사를 하기 전 86kg, 가벼운 식사를 했을 때 87kg, cheating day에 식사를 했을 때 88kg이 됐습니다. 약 20kg 증량에 성공했는데요. 살이 찌면서 찾아온 제 삶의 문제점들에 대해 그리고 그 문제점들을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저의 다이어트 역사를 이야기하자면 저는 원래 운동광이었기 때문에 살 걱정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건강이 안 좋아지면서 19살에 90kg이 되었고 20살에 두 달 만에 70kg까지 감량했다가 21살에 건강이 다시 악화되면서 90kg이 되었고 다시 70kg까지 감량을 했었습니다. 아마 이때의 과격한 다이어트가 저의 탈모를 가속화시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다 방송을 시작하면서 살이 다시 찌게 됐는데 돼지고기 들어간 김치찌개가 생각나네요. 방송을 시작하고 살이 찌게 된 이유는 생방송이나 편집이 끝나면 새벽인데 그때마다 야식을 시켜 먹은 것이 치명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살찌는 것을 최대한 방지하기 위해 양념치킨 대신 후라이드 반마리를 섞어서 햄버거를 시킬 때는 두 개씩 먹다 보니 콜라 대신 아메리카노와 함께 먹었습니다. 더불어 시간이 부족하단 핑계로 운동을 안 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먹을 것으로 스트레스를 풀다 보니 가랑비에 옷 젖듯 살이 쪄버렸네요. 가랑비가 아니라 태풍이었나? 뭐 어쨌든 살이 찌면서 많은 문제점들이 찾아왔습니다. 첫 번째로 스스로를 꾸밀 줄 모르게 되어갑니다. 일단 살이 찌면 걸을 때 허벅지에 마찰이 생겨 옷은 헐어가고 허벅지 안쪽 털은 풍화작용을 일으켜 맨들맨들 자연 왁싱이 됩니다. 그렇기에 항상 옷이 필요해도 살 빠지면 사야지 생각하게 되는데요. 그럴수록 나를 더 꾸밀 줄 모르게 되고 자기 관리를 못하게 되면서 더 찌는 악순환의 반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얼굴로 먹고 사는 저에게 치명적인 문제가 생겼습니다. 세 번째로 게을러집니다. 침대에서 일어날 때 4년 전에 비해 20kg 덤벨을 들고 일어나는 꼴이 되어버리니 침대 밖으로 나오는 데에만 한 세월입니다. 그러다 보니 매번 시간에 쫓기고 해야 할 일은 자꾸 미루게 되고 자기관리가 개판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문제가 제일 심각한데 건강이 악화됩니다. 허리 디스크가 찾아오고 목 디스크가 찾아왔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살다간 오버워치2 출시도 못 보고 죽겠다 싶어 삶의 변화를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부분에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보자입니다. 비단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어떤 목표를 세우든 과거의 아쉬움 때문인지 거창한 꿈과 목표로 웅장하게 시작합니다. 그러나 어림도 없지 작심삼일도 아닌 작심 12시간도 못 가더라고요. 그러면 다시 한번 자괴감에 빠지고 자존감은 낮아지고 다시 도전하는 것은 두려워지게 됩니다. 헬스장을 다니며 다이어트 도시락 먹으려 해봤자 하루면 포기할 제 자신을 알기에 재밌어 보이는 운동을 찾은 것이 테니스입니다. 테니스를 시작한 지 반년이 조금 넘어가고 있는데 몸이 확실히 건강해지고 있는 게 느껴지네요. 다만 운동의 부작용은 운동을 했다는 안도감에 더 먹게 돼서 테니스 시작 이후 5kg이 더 쪘습니다. 제가 노력하고 있는 두 번째는 아주 작은 습관들부터 만들자입니다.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하루를 살기 위해선 내가 뭔가 해냈다라는 성취감을 느껴야 되는데 그것이 꼭 수능 같은 큰 시험이 아니어도 회사의 큰 프로젝트가 아니어도 생방송에서의 큰 미션 성공은 중요한데 어쨌든 우리 하루에는 그런 큼지막한 일들이 아니어도 성취감을 느낄 요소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이불을 개는 것, 내가 먹은 음식을 그 자리에서 바로 치우는 것, 옷을 빨래 건조대에서 바로 입는 것이 아니라 개워서 넣어두는 것, 그런 작은 것들에서의 성취감이 반복되다 보니 다른 부분들에 있어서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생기고 하루의 끝에 정돈된 이불에 누우면서 만족할 수 있는 하루를 끝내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내가 왜 이 영상을 찍으려 했었지?
아 맞아. 제가 느끼는 일상의 좋은 경험들을 구독자분들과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좋은 경험 혹은 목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두시면 올해가 끝나갈 즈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한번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다시 찾아와서 스스로를 되돌아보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 싶네요. 어쨌든 다음에는 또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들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들 오늘도 안녕하시길 바랍니다. 뿅.